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흔들리지 말자. 따르라 앞서서 신인 뜨거운 함성.
오늘날은 공격과 외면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오일팔을 물려주고 싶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다시 추앙받는 오월을 간절히 바라며 저희 다섯 명은 이 자리에 함께 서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천구백팔십 년 오월을 직접 경험하지 않은 세대입니다. 묻고 싶습니다. 오일팔은 도대체 누구의 것입니까? 오일팔은 이미 상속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사자들께서 의도하지 않으셔도 오일팔은 상속되었습니다. 광주의 시민들은 원한 적 없었지만 광주에서 나고 자랐다는 이유만으로 오일팔을 상속받았습니다. 광주 사람들은 지난 사십삼 년간 광주라는 이유로 공격받고 차별받았습니다. 이에도 광주의 일반 시민이 오일팔의 당사자가 아닙니까? 오일팔에 대해 말하면 누군가는 늘 말합니다. 그날 그 자리에 있었던 당사자가 아니면 조용히 해라. 서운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오일팔은 개인이나 특정 조직의 것이 아닙니다. 광주의 혼과 얼에 관한 문제이고 대한민국을 바꿨으며 세계가 기억하는 자랑스러운 민주화의 역사입니다. 그러니 홍, 서울에 사는 홍길동도 저 멀리 미국에 사는 마이클도 오일팔에 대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제일 잘 알아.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어. 우리만 할 거야. 이런 말들은 오일팔을 더없이 초라한 존재로 만듭니다. 오늘날 전국으로 세계로 확장되지 못한 오일팔, 우리는 지켜보고만 있어야 할까요? 오일팔의 오 대 원칙 어디까지 왔습니까? 오일팔의 명예와 피해를 회복해야 한다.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대상은 누구입니까? 공법단체뿐입니까? 팔십 년 오월 민주대성회에 참여했던 수많은 광주 시민들, 오일팔 이후 역사를 은폐하려 했던 권력자들을 상대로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쓰러져간 수많은 열사들, 그들의 명예와 피해도 언젠가는 회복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전두환 사망 이후 처벌할 대상이, 상징적 대상이 사라졌습니다. 새로운 시대적 과제로 전환할 필요 없습니까? 주먹밥과 헌혈로 상징되는 오월 정신으로 한국과 타국에서 벌어지는 국가폭력의 피해자들을 감싸 안고 보호하는 역사의 어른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까? 오일팔 진상규명 누구의 몫입니까? 우리는 아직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을 총으로 쏘라고 시킨 사람이 누군지, 어디에서 민간인 집단 학살이 있었는지, 대체 누가 사망하고 누가 행방불명되었는지 이런 단순한 사실조차도 규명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의 진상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광주시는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였습니까? 국가가 설치한 진상조사위는 단 스물한 개의 과제만을 직권조사합니다. 목록에 오르지 못한 과제는 조사계획 가지고 계십니까? 시간이 흐르면 목격자는 죽고 증거는 사라집니다. 훗날에 진상조사를 위한 자료 수집 누가 하고 있습니까? 진조위가 활동을 마치면 그 이후에 진상조사는 누구의 몫입니까? 행정의 역할과 기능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오일팔의 역사에 사과해야 합니다. 정치적 이유로 진상규명을 사십 년 이상 미뤘습니다. 금전배상과 기념사업비를 지원하면서 세계가 주목하는 역사의 주인공인 오일팔 당사자를 그저 지원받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시스템은 없고 돈만 쥐어줬습니다. 도대체 오일팔의 밑그림을 그려야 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부는 재정 지원에 그쳤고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선거 때만 찾았습니다. 그런 장면을 지켜보며 광주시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국비가 내려오면 그것을 기계적으로 관련 단체에 전달해주는 전달책, 그것이 시의 역할입니까? 오늘날 관련 단체에 휘둘리며 민원처리 전담부서로 전락해버린 오일팔 선양과의 현실은 누구를 탓해야 합니까? 지금부터는 마을 교육과 오일팔 기념재단의 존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곳을 관리하는 행정부서는 광주시 고령사회정책과 민주인권과 오일팔 선양과 세 개 부서입니다. 그런데도 현재 구묘역 관리 실태를 살펴보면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경 고령사회정책과가 가진 묘역 현황 자료와 실제 존재하는 묘지의 기수조차 달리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같은 시점에 고령사회정책과가 가진 묘역 현황 자료와 오일팔 선양과가 가진 묘역 현황 자료 역시 서로 묘지 기수도 다르고 더군다나 매장자의 표시도 다릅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또한 지난 겨울 폭설이 쏟아져 제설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광주광역시의 행정은 구묘역의 제설 작업 비용을 누가 분담해야 할지를 정하는 데만 무려 삼십여 일을 경과했습니다. 광주 시민이라면 누구나 최소 한 번쯤 둘러봤을 망월 묘역, 오월 기념일거나 기타 큰 행사가 광주에서 있을 때마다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이름만 대도 알만한 인사들이 늘 빼놓지 않고 방문하는 그 구묘역은 도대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 것입니까? 그저 잔디 관리 잘하고 묘비만 잘 닦는다고 해서 관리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삼십일 발기인 대회를 시작으로 올해 삼십 년이 된 오일팔 기념재단은 주요 기능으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정신계승을 위한 추모사업 실시, 오일팔 민주화운동 정신계승 발전을 위한 국제, 학술, 교육, 문화, 연구 및 장학사업 실시, 광주 민권, 인권, 평화사업을 한다고 재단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재단은 오일팔 관련 모든 단체와 행정기관 사이에서 중재 및 허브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 기능을 다하기 위해 작년 삼십팔억, 올해는 사십구억 원의 예산도 수립되었으며 현재 근무 인원은 이사장 포함 일 처, 일 실, 이 부, 일 소, 일 센터로서 정원은 이십 명에 이르며 관련 사업 또한 삼십여 가지가 됩니다. 그런데 재단은 지금껏 오월 정신을 잘 계승하고 있는지 그 정신에 기반한 공동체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되어 오일팔 관련 단체 및 행정기관과도 유기적으로 협력되고 있는지 모든 점에 의문입니다. 또한 재단은 내부적으로는 직원과 임원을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재단은 이천이십 년도 제일 차 이사회의 회의록을 보면 직원의 호봉과 급여에 관해 금액이 적다, 적지 않다, 인상률이 틀리다, 아니다, 맞다고 난상 토론하고 심지어 급여 문제는 작년에 이미 끝났다, 아니다라고 하면서 장시간에 걸쳐 갑론을박 토의를 합니다. 하지만 결국 다른 자료를 거론하며 유야무야 마무리되며 결론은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말 직원 워크숍에서는 사전 공지도 없이 임원의 임금을 인상한다는 내용을 기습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또한 오일팔 기념재단의 비상식적 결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제일 차 이사회에서 이사장이 직접 코로나십구 팬데믹 사태로 인하여 오일팔 사십 주년 행사를 연기하거나 취소하거나 축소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라고 발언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당시는 코로나로, 코로나로 인해 국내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엄중한 상황이었고 타 사례를 보더라도 문화, 예술, 체육, 관광 모든 분야에서는 거의 모든 사업이 취소되거나 축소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일팔 재단은 어느 사업 하나 취소하거나 축소한 사업이 있었습니까? 당시 사업 결과 보고서를 보면 그저 사업 연장을 위한 사업과 단체를 위한 행사를 강행한 것이라는 여론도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다시금 성찰해 보시길 바라며 설립 취지와 목적에 맞는 활동과 운영으로 모두가 하나 되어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광주의 자랑스러운 역사이길 바라며 지금부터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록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채은지 의원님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기록물을 평가하고 선별하는 것은 기록물의 정체성 확립, 권리보호, 오일팔의 책임성과 투명성 확보에 매우 중요한 절차입니다. 그러나 기록관의 기록물 수집 및 보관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과 시스템은 전무합니다. 타 기록원의 경우 일 차 담당자 검토, 이 차 수집 자문위원회, 삼 차 부서 검토 절차를 통해 기록물 수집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면 오일팔 기록관은 별도의 절차 없이 학예연구사의 주관적 판단에 의해 기록물을 수집합니다. 체계 없는 기록물 수집 시스템은 이천십오 년 기록물 기증 열네 건 중 여덟 건의 기증 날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기증 열세 건, 이천이십 년 기증 스물네 건, 위탁 세 건은 기록관리 시스템에 단 한 건도 등록되지 않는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수개월째 공석인 기록연구사, 박스째 쌓여있는 수집자료, 그리고 원형 훼손되고 있는 보관자료들. 기록관은 기록관으로서 본연의 임무를 제대로 수행해야 합니다. 창고 한켠에 지난 기억으로 켜켜이 쌓여놓기엔 우리에겐 오일팔은 현재 진행형이지 않습니까? 기록관은 이천십칠 년 기록관 전산 시스템 유지 보수 및 기능 개선 사업의 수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제안서 평가위원회의 심의를 실시하지 않아 감사 시 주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총 예산 구십억인 기록물 통합 디비 구축 사업 진행 과정에서도 아이에스피 수립 용역 추진 부적정, 기술평가 항목 변경 추진 부적정, 기술평가위원 구성 추진 부적정을 이유로 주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또한 기록관은 오일팔 세계기록유산 보존 처리 사업을 매년 진행하는데 업체 선정이 의혹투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업체 선정 평가서 상에는 평가 기준에는 없는 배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가 기준에도 없는 점수를 부여해 순위가 바뀔 수 있는 결과를 냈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심지어 광주시에 제출한 평가서와 기록관이 보관하고 있는 평가서의 점수가 다릅니다. 기록관은 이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하십시오.
현재 추진 중인 보존시설 증설 사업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기록관은 이천이십일 년 기록관 보존시설 증설 타당성 연구 용역을 진행했으나 부실 용역으로 판단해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용역을 재추진했습니다. 한데 이 차 용역 또한 미흡한 부분 투성입니다. 분명 보존시설 증설 타당성 연구 용역임에도 기록관 시설의 망고율 조사가 누락되어 있습니다. 또 용역 결과는 제이 보존시설의 최적지를 광주 교도소로 추천했으나 기록관 측은 단 한 차례도 기재부와 협의를 시도하지 않은 채 부지 확보의 어려움을 이유로 정밀안전진단 D등급인 국군 광주병원을 선택했습니다. 기록관은 제이 보존시설 설립이라는 중차대한 사업을 수행하면서 답정너 용역을 추진하고 미온적 태도로 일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일팔의 정의를 기록하는 기록관이 사업 진행 과정에서 공정성과 타당성을 잃었다는 것, 변명의 여지 없이 참담하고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록관의 위상은 누가 정립해야 할까요? 오일팔 기록관 스스로가 그 위상에 걸맞은 지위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광주시와 오일팔 유관기관은 이에 협조해야 함이 당연합니다. 기록관에 대한 광주시의 태도를 보여주는 최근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육일 기록관은 수년간 철거 논란이 일었던 검은비 작품을 기증받았습니다. 검은비 보관 논의 과정에서 기록관은 작품의 크기가 거대해 보관이 어렵다고 판단했고 광주시에 수차례 거절 의사를 밝혔으나 결국 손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실제 검은비는 다섯 조각으로 나눠져 네 조각은 수장고에 나머지 한 조각은 건물 복도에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광주시야말로 기록관을 창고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듯 기록관에 대한 광주시의 태도, 그리고 유관기관의 비협조는 기록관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오일팔 기록은 전부 흩어져 있는 뼈아픈 사실을 낳았습니다. 기록관의 위상은 이제 어떻게 정립해야 합니까? 기록관 스스로의 혁신, 그리고 광주시와 오일팔 유관기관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부터는 오일팔 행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강수훈 의원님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화운동 부상자회는 광주광역시에 공문을 보내서 공법단체 이외의 단체가 오일팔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불법이라면서 관련 단체에 대한 보조금 지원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 관련 단체는 바로 오일팔 행사위원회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는 오일팔 행사위원회가 민주화운동 부상자회 회장의 제명을 논의하는 절차가 시작된 이후에, 그리고 민주화운동 부상자회가 오일팔 행사위원회에서 탈퇴한 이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늘 오월 단체는 갈라지고 분열되고 있습니다. 누군가 오월 정신이 무엇이냐라는 물음에 우리는 더 이상 연대와 공동체의 대동세상을 꽃피우는 것이라고 답변할 수 없습니다.
더 황당한 일은 민주화운동 부상자회가 공문을 통해서 사십삼 년 동안 주인의 자리를 양보했다. 오일팔 행사위원회는 당장 해체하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도대체 오일팔의 주인은 어떤 의미입니까? 지난 삼십 년간 오일팔 행사를 주관해온 행사위원회에게는 오일팔의 이름이 허락되지 않는 것입니까? 이 질문은 단순히 오일팔 행사위원회의 편을 들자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지난 오 년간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행사에 배정된 예산은 무려 사십구억 원입니다. 매년 많은 예산이 소요된 행사인 만큼 정말 의미 있는 행사였는지 우리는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미 팔 년 전 발표된 오일팔 기념사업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에서 다음과 같은 문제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오일팔 전야제와 기념식 등 기념행사에 대한 홍보가 부족하고 행사 전문성이 떨어져 혼자만의 오일팔로 전락하고 특히 행사의 참신성이 떨어지고 시민 참여 행사가 크게 부족해 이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 지금은 달라졌습니까? 최근 진행된 모니터링단의 총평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행사는 전야제를 비롯해서 몇몇 주요하고 굵직한 행사들에서 충분한 준비가 부족했다는 문제 제기가 있었다. 이는 비단 올해만의 문제가 아니다. 삼십구 주년과 사십 주년 행사 모니터링에서 지적된 바와 같이 매년 행사위원회가 새롭게 구성돼 조직의 안정성, 체계적 관리 시스템 미비 등은 물론 준비 기간 부족 등의 문제들이 제기됐는데 이번에도 역시 비슷한 상황이 재현됐다. 매년 열리는 기념행사 등이 기성세대에 초점이 맞춰져 획일적이고 기존 틀을 벗어나지 못했다는 비판과 함께 세대별 눈높이에 맞는 행사 진행과 프로그램 개발 필요성 등을 언급했다. 여전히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한정적이며 여전히 식상한 행사로 여겨지는 것은 비단 본 의원만의 생각이 아닐 것이라고 봅니다. 기념사업을 통해서 광주의 오월 오일팔 민주화운동 정신을 구현하기는 언제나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다시 끊임없이 질문하고 함께 토론해서 더 늦기 전에 오일팔 기념행사가 변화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일팔 기념행사 누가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그동안 시 집행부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행사를 너무 쉽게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시 집행부는 기념행사 주체의 위상과 역할에 대한 재설정을 위해서 오일팔 기념행사와 조화롭게 결합될 수 있는 각 주체 간의 대토론회를 기획하여 기념행사 전체의 미래 비전을 설정하는 시간과 공간의 장을 마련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민간 위탁 방식이 아닌 시나 오일팔 기념재단이 직영해서 예산 집행 운영의 효율성을 꾀하고 행사의 연속성과 실행력을 담보하는 방안을 고민해보지는 않으셨습니까? 관의 주도적인 운영이 문제가 된다면 오일팔 선양과 부서 내에 시민사회와 관련 단체와의 협업을 끌어낼 전문 인력을 보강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던 대로 하는 게 안정적이다라는 생각과 관념으로 오일팔 행사를 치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월 정신에도 맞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일팔 교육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일팔을 교육하는 곳, 오일팔 관련 교육을 전담하는 곳 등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은 우리의 기대와 달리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이름만 빌린 교육관일 뿐입니다. 강의실, 세미나실, 생활관을 담은 대관용 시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오일팔 교육관의 운영 목표를 보면 오월 정신을 구현할 교육 및 실천을 위한 교류 연대 사업, 완벽하고 체계화된 시설물의 유지관리 및 쾌적한 환경 조성, 시설 이용자에 대한 신속 정확한 편의 제공과 안전 대비, 민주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중장기적인 계획 수립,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관리 운영으로 수익 창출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오월 정신 교육 및 연대 사업 외엔 그저 숙박업소의 목표로 보이는 것이 본 의원의 착각인지 묻고 싶습니다. 게다가 수익 창출이 목표라는 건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민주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중장기적인 계획은 어떤 중장기적인 계획인지 목적어도 없는 목표입니다. 그러니 오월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리도 없습니다. 역사체험, 오감으로 느끼는 오월, 유공자 트라우마 극복으로 세 가지 프로그램이 존재하지만 신석, 신청 서식조차 마련되지 않은 채 신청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만 적혀 있을 뿐입니다. 실제 프로그램을 운영한 현황은 이천이십이 년 십여 건에 지나지 않습니다. 역사체험이라는 이름의 사적지 답사 활동은 기록관과 행사위원회에서도 하는 중복사업이며 다른 두 사업 역시 내실을 보완해야 합니다. 도대체 오일팔 교육관은 무엇을 하고 싶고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까? 오일팔 교육관에게만 나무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오일팔 교육관 예산을 보면 무슨 일을 하라는 것인지 이해하기 힘듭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정예산액은 순시비 삼억 구천만 원으로 인건비 삼억 육천만 원과 나머지 공공요금, 관리비 등 삼천만 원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관장 포함한 일곱 명의 임직원이 있는 것으로 감안할 때 삼억 육천만 원의 인건비는 여분이 없을 것이며 예산상 오일팔 교육관의 프로그램이나 운영 목표에 드러난 어떤 교육연대 사업도 수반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다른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숙박비라는 수-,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노릇입니다.
최근에는 오일팔 교육관의 운영 대상자 공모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였던 오일팔 부상자회가 최종 심의 결과 부적합으로 운영 대상자를 다시 모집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 결정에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두 차례 서류 보완을 요구해도 운영 대상자로서 기능에 부족함이 있었던 것이 부적격한 자격으로 지금까지 운영을 해왔다는 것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공모에 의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던 단체들이 운영 대상자 공모를 포기하는 일이 있는가 하면 기존의 부상자회가 다시 공모에 접수하는 일까지 교육관은 여전히 어수선하기만 합니다. 지금은 적격 민간단체가 없어 표류하고 있습니다. 공모 중인 지금이 아니면 언제 오일팔 교육관과 오일팔 교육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그 전에 오일팔 교육관이 제대로 운영될 가망은 있습니까? 천구백팔십 년 온갖 불이익이 예견되는 상황에서도 거리로 광장으로 뛰어나와 민주주의를 지켜낸 선배 세대의 희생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안타까운 오일팔의 현실을 속절없이 지켜보면서 몸과 마음에 남은 상처와 생활고로 고통받고 계신 오일팔 피해자들께 진심을 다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배 시민들의 헌신으로 자-, 박동을 시작한 오일팔의 심장 광주는 세계인들의 가슴에 민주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심장이 생명력을 다한다면 세계로 뻗어갈 오월이 살아 숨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시민들의 대리인인 다섯 명의 의원이 이십오 분간 언급한 일련의 상황들은 현재 오일팔이 그대로 둬서는 안 되는 비상 상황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살려내야 합니다. 이런 오일팔을 물려줘서는 안 됩니다. 훼손되지 않은 숭고한 긍지를 후대에게 물려줍시다. 우리는 모두 천구백팔십 년 오월을 직접 경험하지 않은 세대입니다. 묻고 싶습니다. 오일팔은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